외부 세상은 우리에게 정규 명상에서 얻은 통찰들을 점검하고 그것들을 성숙시킬 수 있는 시험장을 제공한다. 우리가 이제 외부 세상, 외부 세상이 뭐냐면 세상이에요. 세상에서 살아가잖아요. 그 세상에서 살아갈 때 이 정규 명상은 formal meditation인데 오늘 했던 명상, 명상할 때는 마음이 대부분이 깨끗해요. 그래서 명상을 하게 되면 뭐가 빨리 없어지냐면 세 개가 빨리 없어져요. 탐욕, 그 다음에 진, 치. 그러니까 탐욕하고 성냄. 명상할 때 성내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 다음에 어리석음이 없어지는데 이 탐진치가 뭐 없어지든지 아니면 약해지는 것이 명상이에요. 왜냐하면 통찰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이 통찰은 뭐라고 그랬어요? 통찰은 빤냐예요. 빤냐. 이 빤냐가 우리가 잘 아는 반야예요. 한번 발음 한번 해보세요. 빤냐. 빤냐. 빤냐는 뭐와 짝이냐면 사띠와 짝이에요. 우리가 지금 하는 사띠. 사띠를 하게 되면 이 빤냐가 쌍으로 작동해요. 그래서 사띠가 중요한 거예요. 마음 챙김이. 그럼 빤냐라는 것은 뭐냐면 무상하고 고, 무아. 고라는 것은 무상, 변화에 압박받는 거예요. 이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이 항상 변화해요. 일어났다 사라져요. 일어났다 사라지지 않는 거 혹시 있을까요? 그거 없습니다. 있다고 생각하면 그게 뭐냐면 이게 치예요. 그게 무명. 이 무명이 뭐냐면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혹시 하나라도. 그러면 이제 그게 무명이지. 예를 들어서 자아가 있다든가 뭐 이렇게 참나가 있다든가 그러면 이제 그게 무명이 돼요. 이건 아주 간단한데 그 무명이 없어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통찰하면 되는데 통찰은 그런 것이 없이 모든 것이 일어나서 사라진다. 그래서 이 무아라는 것은 무실체, 그게 바로 공이에요. 색즉시공할 때 그 공.
그러면 우리가 호흡을 보게 되면 호흡도 이렇게 들어가면 나오고 들어가면 나와요. 그러니까 들어갔다 안 나오는 호흡은 없어요. 그리고 화도 일어났다 사라지고 일어났다 사라졌다. 아까 망상도 일어났다 사라지고, 그리고 모든 것이 일어났다 사라져요. 그런 통찰, 그러니까 무상하고 무실체, 공이라는 이 통찰을 점검하고 그것들을 성숙시킬 수 있는 시험장이에요. 어디가? 이 세상이. 그럼 이 세상이라는 시험장에서 우리가 명상했던 그 실력을, 갈고 닦은 실력을 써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에서 남편이나 부인, 일명 왼수라고 그러는데 왼수가 나를 화나게 했어요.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어, 가만히 있지 않죠. 어, 네가 나를 화나게 해. 너 죽고 오늘 나 살자 해가지고 이제 난리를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명상할 때 통찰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무상하고 그것도 일어나 사라지는 거예요. 실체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만 사띠 해가지고 그 변화를 이렇게 잘 보게 되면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그것에 반응하기보다는 관찰하고 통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실제적으로 사람이 바뀐 거예요. 그게 이제 되기 시작한다, 세상에서. 그럼 그분은 어떤 사람이 되냐면 수행자가 돼요, 수행자가. 수행자라는 것은 뭐냐면 자기를 점검하고 바꾸려는 노력을 해야 돼요. 대부분이 수행자가 아니에요, 대부분이. 대부분이 그냥 반응하고 그냥 막 살아가는 거지. 그것을 사띠 해가지고 빤냐로 통찰해가지고 이렇게 공으로 그래가지고 어, 그 고액, 그 괴로움을 건너려는 그런 노력들은 잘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에서 익힌 이 통찰을 세상에서 한번 써보세요. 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주위 사람들이 이제 인정을 하게 됩니다. 저분은 다른 분이다. 호흡이 우리의 명상 태도를 작동시킬 수 있는 내면의 스위치 역할을 할 수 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그러한 statement입니다. 진술. 이 호흡을 왜 하게 하셨느냐, 부처님께서. 이 호흡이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몸에서 가장 무상한 거예요.
현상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몸에 무상하지 않은 게 없어요. 그런데 호흡처럼 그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없어요. 한 머리카락을 보세요. 머리카락. 이 머리카락이 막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그렇잖아요? 피부도 그렇고 우리 그 몸의 세포가 하루에 삼억 개 정도 바뀐다고 그래요. 삼억 개. 삼억 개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어제의 나하고 오늘의 나는 같은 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 초 전에 나하고 일 초 후에 나는 같은 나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피부를 가지고는 이 무상한 것을 잘 못 느끼는데 이 호흡은 일 분만 안 하면 죽게 돼요. 아주 막 거칠어집니다. 그리고 어 저는 항상 그거 하고 있는데 막 움직이다가 이제 좀 피곤하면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딱 누워서 가만히 있으면 호흡이 거칠고 길고 그 다음에 섬세하고 짧아지고 그러니까 경계가 없어지고 이렇게 거의 설 정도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보면 이게 너무 그 변화가 아주 극명하게 이게 보여요. 그래서 이 명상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명상에 아까 자나라고 그랬어요. 자나. 자나를 이렇게 쓰는데 자나. 이게 선정이란 뜻이에요. 선정. 선. 이 선정, 이 선정이 팔정도의 마지막에 정정. 쌈마 사마디. 바른 삼매. 요게 바로 선정이에요. 이 선정은 사띠하고, 항상 사띠는 아까 빤냐하고 짝이 돼요. 빤냐. 반야심경할 때 반야. 마음 챙김하고 반야. 반야가 통찰진데 이것이 짝이 돼요. 이것이 짝이 되어서 명상 주제가 무상하고 무하다. 요것을 꿰뚫어 보는 것. 요게 바로 명상이에요. 그래서 명상을 보면 특히 그 호흡에, 호흡을 보게 되면 호흡이 항상 일어나서 사라져요. 무상하잖아요. 호흡에 실체가 있나요? 어떻게 호흡이 실체가 있어, 있겠어요? 이렇게 일어나서 사라지는. 이것을 보는 마음, 이 마음이 혹시 실체 아닐까요? 이 마음은 이 호흡보다 열일곱 배 더 빠르게 변해요.
그래서 호흡을 보는 마음이 실제로 호흡보다 더 빠르게 변하는데 우리는 그걸 몰라요, 잘. 호흡은 알 수 있어요. 왜? 호흡은 항상 변하니까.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호흡을 보는 마음과 마음 일과 나가는 호흡을 보는 마음, 이것이 같은 마음이라고 알면 그 사람은 미혹된 사람이다 라는 경의 말씀이 있어요. 이 같은 마음이 아니에요. 우리는 내 마음으로 뭘 한다고 하는데 내 마음이라는 게 없어요. 근데 마음이 항상 변하니까. 혹시 마음이 안 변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좀 억지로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아침의 마음하고 지금 마음, 피곤할 때 마음, 누가 일억 그냥 줬을 때 마음, 그때 마음, 마음이 다 달라요. 이 실제로 마음은 물질보다 열일곱 배 빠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흡이 우리의 명상, 명상이라는 것은 이게 반야로 그 공성을, 그러니까 무상함과 공상을 알아차리는데 그것을 작동시킬 수 있는 스위치의 내면에 이너 스위치입니다. 이너 스위치, 스위치예요. 그러니까 스위치를 탁 켜면 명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불이 딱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호흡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호흡이 네 단계라고 그랬잖아요. 네 단계. 거칠고 길고 미묘하고 짧고 경계 없어지고 평온한 거. 이게 일, 이, 삼, 사인데 혹시 일 번까지만 난 할 수 있다. 그 일 번도 훌륭한 거예요. 이 번까지 나는 간다. 굉장히 아, 좀 뭐랄까 미미한 호흡까지. 삼 번은 들숨과 날숨의 경계가 없어져요. 사 번은 호흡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는 이 정도까지인데, 만약에 내가 이 번까지는 경험했는데 삼, 사 번 안 했다 그러면 삼, 사 번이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무슨 말인지가. 하여튼지 간에 이 그 호흡이라는 것은 무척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만약에 삼, 사 단계까지 내가 어, 어떻게 어떻게 하다 왔다 그러면 아무리 미묘한 그러한 망상이 탁 들어오면 금방 알아요. 그 자리에서. 그럼 금방 알기 때문에 그 망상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다 관찰을 해요. 들키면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게. 그러니까 안 들키고 그것의 마음의 어떤 그 기름, 그러니까 기름 같은 건 막 부으니까 이게 커지는 거지. 그것을 반야로 딱 보면 그 반야심경의 그 반야예요. 관자재 보살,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 어, 조견, 조견에 비춰보는 거예요. 그게 명상이에요, 그게. 오온개공. 그 오온은 전체를 다 말하는 색수상행식, 색, 몸과 수상행식, 마음. 전부, 그 전부가 공이라는 것을 알아차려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에게 고통은 끝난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통조차도 명상의 대상이에요. 그게. 하여튼 그 이번 생에는 우리가 어, 이 바른 법을 만나가지고 명상이 초선정까지만 가면 다음에 돌아가시면 그 정보를 가지고 초선의 세계에 태어나면 한 겁 동안, 이 겁이라는 것은 이 지구상의 우리의 이 삶이라는 것은 이 욕계의 세상에 뭐 우리가 인간계 사, 사, 그 사, 사대왕천 삼십삼 천의 하루가 우리 백 년이에요. 삼십삼 천이 뭐 이렇게 긴 오래 사는 천상이 아니에요. 근데 그 천상에 하루도 못 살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할 것은 이거밖에 없어요. 부처님의 법을 이해하고 호흡 명상. 다른 명상 하지 말고 하나만 하세요, 하나만. 만약에 이 명상이 부족하다, 그러면 이 명상을 버려야 돼요. 근데 이 명상을 통해서 모든 부처님, 과거 칠불이라고 그래요. 어떤 데는 이십사불이라고 하는데 모든 부처님이 이걸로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이것을 하게 되면 깨달음을 얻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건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이것보다 훌륭한 명상은 아직 인류에게는 아직은 존재하지 않아요. 아직. 뭐 앞으로는 모르겠어요. 저는 앞으로도 이게 아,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완전한 거예요. 이 붓다, 저는 붓다를 보면 붓다가 부처님, 제가 붓다라고 하면 부처님 이렇게 그냥 생각. 붓다는 팩트예요. 팩트가 사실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것을 이름을 참 잘 졌어요. 파이널, 최종적이고, and complete, 완전한. 이건 뭐 티칭이라고 해도 좋고 theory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최종적이고 완전한 가르침이에요. 저는 만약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러지 않다면 저는 지금이라도 금방 떠나요. 최종적이고 완전하지 않은 가르침, 그걸 왜 우리가 따라야 돼요? 그것은 우리가 반응하기 전에 관련된 정보를 충분히 이해하도록 도와주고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계속 모니터할 수 있도록 하여 수행 과정에서 어떤 균형 감각의 상실도 알아차리도록 한다. 이것만 알아도 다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보통은 이 stimulus, 자극하게 되면 response, 반응하게 돼 있어요.
그 파블로프의 개 실험이 있는데 다섯 시에 종을 땡땡 치고 개한테 이렇게 먹이를 주면 자극이에요. 다섯 시 돼가지고 종을 땡땡 치면 개가 침을 막 흘려요. 왜 그럴까요? 그 자극에 반응하는 거예요. 이 파블로프의 유명한 실험이에요, 그게. 우리는 거의 stimulus, 이 자극, 자극에 respond, 이게 반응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우리 에너지는 이렇게 하다가 다 고갈돼요. 우리 법우님들한테 어떤 자극을 줘보세요. 콤플렉스가 있는 자극. 그냥 반응하게 돼 있어요. 만약에 그것을 사띠 해가지고 통찰한다, 빤냐로. 혹시 통찰이 안 되면 거기다 이렇게 하세요. 무상, 무상, 무상. 이렇게. 이 균형 감각이 뭐냐면 이게 우백한데, 이 단어 꼭 알아놔요. 우백하. 이게 평정이란 뜻이에요. 평정. 이 평정심 아시죠? 이 평정심, 평정심이 도다 이런 말도 많이 예 스님들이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이게 평정심이 나는 항상 유지된다. 그분은 정말로 스승이에요. 그분이 주위에 있으면 그분 따라다녀야 돼요. 그분을. 그래서 우리가 반응하기 전에 관련된 정보, 인폼에 충분히 이해를 해야 돼요. 그게 무상하고 무아라는 것을 도와주고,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계속 이 모니터가 뭐냐면 이 모니터가 바로 관찰이에요. 이 관찰이 이제 통찰인데, 통찰이 뭐냐면 무상하고 무아로. 그러니까 일어나고 사라지니까 무상하고 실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실체라는 것은 뭐냐면 아트만, 이것은 그냥 이렇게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계속되는 것. 영원히, 그러니까 불변하는 실체, 이런 것은 없어요. 다 일어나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모니터, 관찰, 통찰하도록 하여 수행 과정에서 어떤 균형 감각의 상실도 그러니까 알아차리도록 만들어줘요. 뭐가? 우페카가. 붓다의 수행법의 이름은 사띠 확립이다. 이거예요, 이거. 사띠파타나. 이게 바로 사띠 확립이에요. 사띠파타나가 부처님의 수행법. 이건 논쟁의 여지가 없어요. 수행 삼경이라고 아나빠나 사띠.
그 다음에 마하사티파타나, 사띠, 까야가타 사띠, 이 수행 삼경인데 다 사띠예요, 그게. 이게 그 자나가 뭐냐면 선정인데, 선정이 바로 마음 챙김하면 그 빤냐가 작동하면서 마음이 고해지면서 우리가 그 지관이나 정혜가 작동하는 게 선정이에요. 붓다가 권고한 명상은 선정으로 고요와 통찰을 함께 닦는 것이다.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게 까야가 몸이고 웨다나 느낌, 그 다음에 찌따 마음, 이것도 담기하세요. 담마 법인데 뭐 어떤 걸 먼저 해도 좋아요. 그럼 사띠를 하게 되면 사띠와 쌈빠자나가 짝인데, 사띠는 마음 챙김이고 쌈빠잔냐나 쌈빠자나는 알아차림이에요. 이 사띠는 대상에 깊이 들어가는, 우리가 호흡을 사띠하게 되면 호흡 속으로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것을 사마타라고 그래요. 고요. 그 다음에 위빠사나는 통찰하는 거. 이게 같이 작동해요. 사념처는 팔정도를 닦아 열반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다. 요거예요, 이게. 신수심법. 우리가 몸 할 때 호흡은 이 몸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이게 호흡을 하다 보면 느낌이 생기고 그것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걸 알게 돼요. 마음, 탐진치가 일어나 사라져요. 법, 뭐 칠각지 같은 거, 깨달음의 요소가 일어나서 사라지는 걸 알게 돼요. 사념처 가운데 하나의 사띠하면 쌈빠잔냐가 쌍법으로 작용하고 이어서 사마타와 위빠사나가 쌍법으로 작용하며 이어서 사마디와 빤냐가 쌍법으로 작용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다 쌍법이에요. 여기 사띠, 쌈빠잔냐. 사띠가 고요하게 만들어주면 쌈빠잔냐가 알아차리고, 사마타가 고요하게 만들어주면 위빠사나가 알아차리는 것보다 더 강한 게 통찰이죠. 그 다음에 사마디, 집중인데 이게 바로 정이에요. 그러면 여기 빤냐, 이 빤냐가 바로 이 통찰지예요. 반야. 이것이 최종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 중간에 뭐가 있냐면 우페카, 이 우페카가 아까 이게 바로 이게 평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마음이 처지지도 않게 하고 뭐 그냥 이렇게 어떤 것을 관찰만 하게도 안 해요. 그러니까 마음이 지관, 겸수, 정혜상수, 그 다음에 염청지가 이게 균형 맞도록 해줘요. 아까 그 균형 잡힌 마음이 되게 하는 것이 우페카예요. 아주 중요한 게 평정이.
명상 대상을 사띠하여 그것을 빤냐로 무상고 무아라고 꿰뚫어 알고 보면 탐진치가 없는 열반에 이른다. 그 이거예요, 이게. 어떤 걸 먼저 해도 좋은데 이거 니빠나가 열반인데, 이 니빠나가 뭐냐면 우리 마음의 탐욕과 진심과 그 다음에 치, 치가 무명인데 미혹, 그게 없어져요. 왜 그럴까요? 반야로 통찰하니까. 이 빤냐가 우리가 잘 아는 반야예요. 그래서 이 반야심경은 여기 최종적인 것만 이걸 얘기했어요, 이거. 근데 우리는 여기만 알면 전체적인 그 프로세스가 이해가 안, 안 가니까 사띠부터 알아야 돼요. 그럼 사띠와 반야가 쌍이 되는 거예요. 물론 중간에 뭐 다른 것이 있긴 한데 최종적으로는 사띠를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이쪽 우리 그 대승불교가 훌륭한 게 많아요. 특히 반야심경. 이건 정말 뭐 어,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한데, 혹시 더 훌륭하게 하려면 사띠를 거기다 갖다 놔야 돼요. 사띠, 즉 수행하기에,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수행하는 데는 약간 도움이 필요해요. 어, 그래서 사띠 하게 되면 반야가 쌍으로 움직여 가지고 우리 마음의 탐진치가 없어지면서 탐진치가 없는 것이 열반, 최고의 행복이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제가 이 그림 그리는데 십 년 걸렸어요. 십 년. 거의 한 십 년. 그리고 이 그림을 제대로 아는 분들은 제 세상에, 제 생각에는 이 세상에는 많지 않아요. 균형 감각할 때는 특히 이 평정이 균형, 밸런스를 얘기한다.